안녕하세요 여러분.
네, 안녕하세요 여러분들.
네, 비디오박스의 캐비어.
리퍼입니다.
네, 오늘은 저번 편에 이어서 저번에 뭘 찍었죠?
네. 저번에 우리 지에이치 파이브하고 알파 세븐 엠 쓰리 저조도편 한번 해봤죠.
네. 네, 빛이 없는 환경에서 찍어봤잖아요.
그렇습니다. 극한의 환경이었어요.
네. 근데 이번에는 완전 이제 카메라들이 가장 좋아할 만한 고조도, 빛이 넘치는 환경.
네.
오늘 문제가 날씨가 구름이 한 점이 없어요.
맞습니다.
네.
그래서 카메라에게 선글라스를 선물했습니다. 엔디 필터라 부르죠. 이 부분은 따로 다시 다루도록 하겠습니다.
구성은 똑같이 구성을 했습니다.
네. 네네.
오십 밀리미터로 촬영을 할 계획이고요. 그리고 조리개도 이 점 팔로 고정할 계획입니다.
저번 화에 있었던 카메라의 모든 설정들은 동일하고요. 어, 단순히 조금 달라졌다라는 거는 우리가 엔디 필터를 장착했다 정도가 어, 될 것 같고요.
음, 그쵸.
오늘 또 관전 포인트는 노이즈가 아닙니다. 얼마나 명부와 암부를 제대로 표현해내느냐. 그걸 이제 전문용어로 우리 다이나믹 레인지라고 그러는데 그것도 나중에 다루도록 하겠습니다.
네. 뭐 저희는 또 저번 컨텐츠에 이어서 비교하는 게 아니라 이 카메라가 어떻게 영상이 찍히는지 느낌을 한번 보시는 거라서. 그리고 여기 오늘 촬영할 장소가 서울숲이라는 곳이에요.
네. 네, 맞습니다.
생각보다 잘 알려져 있지만은 잘 안 오시거든요.
아, 맞아요.
네.
접근성이 떨어져요.
저도 이번에 촬영 계획하면서 한 두세 번 온 게 끝인 것 같아요.
맞아요. 대한민국 웨딩 사진의 메카 아니겠습니까?
아, <laughs>
네. 그래서 대한민국 웨딩 사진의 반은 여기서 찍으신다 보면 되실 것 같고요.
오늘 또 여배우님을 모셨죠?
네, 맞습니다. 오늘 저희 특별 게스트 한번 모셨는데 요거 다음 컷부터 바로 만나보실 수 있으니까 네, 시청해 주시고 정말 어렵게 모셨습니다.
끝까지 시청, 네, 부탁드립니다.
어, 정말 엄청나게 미인이세요. 바로 컨텐츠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가시죠.
Let's get it.
이렇게 걸어올 만한
마음에 들어 하신다. <laughs>
이런 거 괜찮아요?
내가 보면서 느낀 건데, 아, 이거 누나 마음에 들어 하겠다.
눈 내리고
재벌가 재벌샷.
우리는 이거
오케이, 니샷 딱 걸렸다. 누나, 누나 여기서 있고 바람은 그러니까 연막을 앞에서 치는 거야. 카메라 한번 싹 봐요. 누나 이, 이, 이 카메라도 봐줘야 돼. 어. <laughs> 맞아, 누나.
부드러운 느낌이 있습니다.
좀 더
너무 편하다. 아.
아, 아, 먹방.
<laughs> 안고 있으면 안 되나?
네, 오늘도 이렇게 촬영 마무리했습니다.
오!
오늘은 낮 동안 촬영을 했는데요. 아, 오늘 촬영 소감이 어떠세요?
네, 고조도이면서 어, 고혈압까지 같이 온 것 같아요.
네. 아.
너무 힘든 것 같고.
네, 그래서 오늘 그 파나소닉 지에이치 파이브와 에이 세븐 엠 쓰리 그 두 가지의 느낌은 어떠셨나요?
네, 풀 프레임 뽕을 한번 맛보니까 어, 솔직히 이제 crop, crop 센서들이 눈에 안 들어오네요.
네. 아, 지에이치 파이브는 별로다.
<laughs> 아, 예, 저는, 저는, 어, 풀 프레임 이거 파나소닉의 에스 원 시리즈 있잖아요.
아, 그렇게 결론이 져지나요? 어허.
그걸로 좀 사오시면 안 돼요?
돈을 뭐 아무튼 저는 오늘 찍으면서 역시 풀 프레임 센서가 보케가 되게 이쁘게 나오더라고요.
음, 음.
햇빛이 있는 상태면은 원래 심도가 되게 깊어요. 조리개를 다 닫기 때문에 되게 깊게 나오는데 엔디 필터를 껴서 다행히 보케는 비슷하게 나온 것 같죠.
그리고 개인적으로 full frame이 crop body보다 다이나믹 레인지가 더 넓어요.
네. 네.
일단 근데 이건 사실 어느 정도 사실화 된 거니까 말씀드리자면은 그 다이나믹 레인지가 조금 더 넓기 때문에, 그러니까 제가 아마 이게 십일 스탑까지인가 될 거예요.
네. 음. 네.
그러니까 다이나믹 레인지가 좀 많이 넓은 편이라서 아마 많은, 그렇기 때문에 많은 사진 작가분들이 이용하는 body가 아닐까.
음. 네. 저 지에이치 파이브로 사진을 찍는 분들은 본 적은 없습니다.
아, 맞아요. 음.
영상 최적화 기기라고 들어봤고 한번 결과물을 보시면서 여러분들이 한번 판단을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
네. 다음 편 어떤 걸로 보죠?
다음에는 실내 촬영을 진행할 예정입니다.
아, 실내 촬영 너무 좋죠.
이제 조명을 이용해서 저희가 아예 빛을 조절해서 찍는 그런 촬영을 진행할 거고요.
빛을 조진다고 들었어요. 아, 저, 아, 죄송합니다.
아, <laughs> 조절을 해서 네, 촬영하는 그런 컨텐츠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.
아, 네.
지금까지 캐비어.
리퍼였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오!
아.